Hey girl, this is Gigi. 안녕하세요, 지지입니다. 오늘은 바로 우리 girly들이 좋아하는 첫사랑 썰에 대해서 풀어볼 거예요. 우선은 지금 여기는 미국이고요. 저는 한국인인데 어, 미국으로 이민으로 온 상태고, 제 첫사랑은 진짜 주변에서도 와, 친구들이 지지야 너는 진짜 찐사구나 약간 이렇게 좀 안쓰럽게 볼 만큼 되게 정말 정말 진심이었어요. 근데 그 첫사랑을 성인 되고 나서 다시 만났거든요. 근데 개폭망. 제가 너무 실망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첫사랑을 어떻게 좋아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우리의 사랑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성인 돼서 만났을 때 왜 망했는지, 내가 왜 실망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 첫사랑은 초등학생 때였는데요. 진짜 어이없는 게 사실 제가 그 남자애를 전혀 안 좋아했어요. 약간 초등학생 때 같은 반에서 짝꿍 되면은 좀 장난으로 아 뭐야 왜 너랑 짝꿍 됐어 약간 이럴 정도로 진짜 안 좋아하고 그냥 별로 관심이 없던 애였거든요. 진짜로. 근데 어느 날 밤에 제 꿈에 그 아이가 나타난 거예요. 근데 진짜 저도 아직까지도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꿈에 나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때부터 그 남자애를 짝사랑하게 됐어요. <laughs> 진짜 신기하죠? 근데 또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친구는 저를 딱히 안 좋아했어요. 아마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지금 보듯이 어릴 때부터 좀 직설적이고 털털하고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고 이런 편이어가지고 좀 구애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그 남자애는 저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막 주변에서도 야, 막 지지가 너 좋아하는데 막 이러면서 되게 밀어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남자애는 딱히 안 넘어왔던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좀 흐지부지 되다가 중학생이 됐죠. 그리고 그 남자애는 남자 중학교를 갔고 저는 일반 중학교를 갔어요. 그래서 서로의 이제 중학교가 찢어졌어요. 근데 근데도 저는 그런 일반 공학 중학교를 갔는데도 불구하고 제 첫사랑, 훈이라고 할게요. 훈이. 훈이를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 진짜 어, 보통 초등학생 때 이렇게 누군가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기 힘들잖아요. 심지어 중학생 때도 애들 다 그냥 가볍게 장난으로 사귀고 뭐 일주일씩 사귀고 뭐 두, 한두 달 사귀고 이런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근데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마음이 그렇게 열정적이었는지 그 한 사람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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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게 된 거예요.
뭐 사랑이 뭐 지금의 기준으로 생각하면 정말 약간 성숙하게 사랑한다? 이거는 아닐 수 있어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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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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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 정말 좋아하는 거에 어, 맥스치를 찍을 정도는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중학생 때 사귀게 됐어요. 제가 또 구애를 했겠죠. 그래서 사귀게 됐는데 근데 문제는 사귀어도 걔는 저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제 기억이 나는 일화 하나가 제가 <laughs> 그 남자애가 다니던 영어학원인가를 따라서 다녔어요. 영어학원에서 서로 옆에 앉았는데 메모 쓰고 낙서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낙서하고 그러다가 걔가 손, 제 손을 살짝 이렇게 살짝 댔나? 그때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난리를 난리를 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심지어 그때가 사귀고 있던 사이였던 것 같기도 해요. 몰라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저희가 한 삼백 일인가 사백 일인가 사귀었거든요. 중학생 때. 그것도 사실 저 때 생각해보면 제 중학생 때 그렇게 오래 사귀던 애들이 없었어요. 삼백 일 정도면 거의 일 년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정말 걔를 엄청 좋아하고 걔는 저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얘가 날 좋아해 주니까 사귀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좀 충격적인 게 그렇게 일 년 사귀는 동안 뽀뽀? 키스도, 키스는 일단 확실히 안 해봤고요. 뽀뽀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화도 그 한 삼백 일 정도 만나는 동안 한 열 번 했나? <laughs> 그냥 완전 사귀는 사이여도 일방적인 사랑이었던 거죠. 그러다가 아마 이제 어느 날 제가 차였던 것 같아요. 제가 차였거나 아니면 걔가 너무 진짜 나를 안 사랑하는 게 너무 잘 느껴지니까 제가 그냥 눈물을 머금고 그냥 우리 그만하자 이렇게 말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그 남자애랑 한 중이, 중삼쯤 때 헤어지고 제가 진짜로 과장 안 하고 삼 개월 내내 밤마다 울었어요. 진짜 밤마다 오열을 했어요. 삼 개월 내내. 하, 우리 엄마도 진짜 아니 훈이가 도대체 무슨 아이길래 이 딸내미 지지의 마음을 그렇게 찢어놨느냐. 네, 저도 사실 이해가 안 가요. 왜냐면 훈이가 막 그렇게 잘생기거나 막 그렇게 매력이 있거나 이런 타입이 전혀 아니고 굳이 따지자면 약간 너드? 약간 진짜 그 짱구는 못 말려의 훈이? 아니면 맹구? 요런 쪽이었거든요. 그리고 고등학생 돼서는 제가 또 다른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제 고등학생 때 남자친구는 사실 중학생 내내 저를 좋아했었대요. 근데 제가 그 친구한테 관심이 없어 보이는 것 같으니까 딱히 티를 안 냈대요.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아무튼 고등학생 때 그 친구랑도 한 삼 년, 이 년 반 정도는 사귀었어요. 한 번 사귈 때 좀 진지하게 오래 만나는 편이라서.
근데 이 진짜 제대로 된 첫 남자친구의 얘기는 또 다음 비디오에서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걔는 조금 돌이켜보니까 쓰레기였거든요. 아무튼 또 그렇게 이, 삼 년 만났던 고등학생 때 남자친구랑도 헤어지고 이제 성인이 됐어요. 근데 여러분, 어, 저 약간 학창시절 때는, 어, 약간 서로, 어, 연애 감정을 느끼는 사람들끼리 약간 카톡 상태 메시지로 약간 뭔가 이렇게 뭐랄까 미묘한 그런 교류를 남기는, 미묘하게 막 그 프로필 뮤직으로 뭔가 마음을 표현하거나 약간 티내거나 이런 게 있었거든요. 지금도 그러나요? 아무튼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성인 되고 나서 제가 약간 되게 아련한 뭔가 첫사랑을 그리워하는 것 같은, 뭔가 너를 그리워한다? 약간 이런 뭔가 티를 냈을 거예요. 카카오톡 메시지 프로필에 음악으로든 아니면 상태 메시지로든. 근데 며칠 있다가 그 제 첫사랑 남자애 있죠. 걔의 뭔가 프로필 뮤직이나 상태 메시지도 뭔가 제 거를 무조건 보고 나서 따라하는 것 같은, 반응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걸 바뀐 거예요. 대박이죠? 그래서 그 후로 제가 또 그 남자애의 카톡 프로필에 반응을 하는 뭔가를 이렇게 티를 냈어요. 그랬더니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 얼마 지나지 않아서 훈이한테 카톡이 왔어요. 그리고 그 카톡도 정말 딱 제가 좋아했던 훈이, 약간 너드, 돌쇠, 좀 묵묵한, 차분한 그런 훈이처럼 뭐라고 왔냐면 안녕? 딱 이 두 글자만 왔어요. <laughs> 너무 설레죠? 여러분, 여자들이 되게, 어, 담백하고 차분하고 무덤덤하고 그런 남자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막 맞춤법 틀리는 남자 별로 안 좋아하고 맞춤법도 잘 맞추면 엄청 매력 느끼는 거 아세요? 근데 그 제 첫사랑 훈이한테 안녕? 딱 이렇게 담백하게 두 글자만 카톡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막 대화를 이어나갔어요. 그리고, 어, 저희가 뭐 성인이 돼서는 정말 뭐 환경도 많이 달라졌고 그랬지만 서로 동네 이웃이고 심지어 저희 본가랑 훈이의 본가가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였어요. 그래서 성인이 돼서 정말 많은 환경들이 달라졌으면서도, 어, 도보로 오 분밖에 안 걸리는 동네 이웃이니까 쉽게 만날 수 있었죠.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렇게 성인 되고 나서 동네 놀이터? 놀이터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아, 뭐 그동안 어땠는지 막 그런 얘기하고 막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 어른이 됐으니까 저는 뭔가 훈이가 좀 되게 어른 남자가 돼 있을 줄 알았거든요.
제가 한국인 연예인 중에 좋아했던 남자 연예인이 정세운이라고 그 옛날에 그 오디션 프로그램 나왔던 사람 아시나요, 여러분? 솔직히 훈이가 약간 정세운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 물론 정세운만큼 잘생기진 않았지만 약간 그냥 분위기가 약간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저는 훈이가 정세운처럼 되게 키도 많이 커 있고 뭐 어깨도 넓어져 있고 약간 그런 어른 남자가 되어 있지 않았을까? 하고서 기대하고 딱 만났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작은 거예요. 한 백칠십 초반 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그렇다 치고 그냥 분위기가 약간 뭐랄까 성인 남자보다는 그냥 뭐 고등학생 남자, 중, 중학생 남자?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약간은 시- 일단은 첫사랑을 다시 재회한 것만으로도 좀 설레잖아요. 그래서 정확히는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몇 번 더 만났나? 그냥 동네에서 같이 산책하거나 놀이터 산책하거나 초등학교 산책하거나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성인 되고 나서 만났을 때는 훈이랑 키스도 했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그렇게 그냥 진짜 동네 산책하는 수준으로 몇 번 만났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처음으로 식당을 갔을 때였어요. 이때가 좀 저는 정이 떨어졌던, 뭐랄까 환상이 와장창 깨졌던 그럴 때인데, 그때 식당도 진짜 동네에 있는 노랑통닭을 갔어요. 노랑통닭이면 사실 정말 캐주얼하고 정말 뭐랄까 뭔가 데이트하는 장소는 아니잖아요. 근데 저희가 동네 이웃이다 보니까, 그리고 아마 그때가 밤 저녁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냥 캐주얼하게 있던 상태여서 뭐 그런 치킨집을 간 거는 뭐 그냥 그렇다 쳐요. 근데 이제 치킨을 거의 다 먹어갈 때쯤에 훈이가 갑자기 되게 좀 머쓱하게 행동하면서 약간 어, 어, 근데 우리 계산 어떻게 하지? 이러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제가 훈이랑 이제 성인 되고 나서 메시지 했을 때 약간 뭔가 키도 잘 커 있고 뭔가 어른이 되어 있는 그런 내 첫사랑 남자를 기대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재회한 첫사랑 남자가 그 노랑통닭집에서 뭐 해봤자 한 이만 원 했을까요? 근데 나보고 치킨 다 먹어갔는데 어, 우리 계산 어떻게 해야지? 이러는 거예요. 제가 훈이 키도 별로 안 컸어 했다고 했고 분위기도 어른보다는 그냥 중고등학생 남자애 같았다고 했죠. 근데 이제 식당에 가서 밥을 다 먹었고 아마 처음으로 같이 뭔가 밥을 먹었던 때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서 그렇게 되게 멋없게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약간 저는 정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그때 이후로 저랑 훈이는 좀 다시 멀어졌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는 그래서 그때 진짜 아, 차라리 만나지 말걸. 차라리 그냥 첫사랑의 좋은 기억으로만 갖고 있을걸. 괜히 성인 돼서 특히 뭐 진짜 어른 뭐 스물다섯 살, 스물일곱 살 요때 정말로 정말로 어른이 돼서 만난 게 아니고 딱 스무 살 되자마자 만나가지고 어차피 약간 둘 다 학생 티도 잘 못 벗었을 때인데 만나가지고 서로 약간 환상만 깨진? 뭐 훈이도 저한테 깨졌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아무튼 제 첫사랑 훈이한테 되게 실망했던 그런, 네, 그런 얘기예요. 그래도 뭐 지금은 이렇게 결혼해서 미국으로 이민도 와 있고 지금이야말로 정말 어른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네요. 첫사랑을 성인 돼서 재회했다가 폭망한 썰 들으셨는데 재밌으셨나요? 제가 아무튼 그 이후로 진짜 첫사랑의 기억이 조금 추억이 망가져서 진짜 신경 안 쓰고 살았었는데 그래도 이제 첫사랑이다 보니까 그냥 미련이 없어도 그 근황을 확인하는 게 재밌잖아요. 근데 훈이가 진짜 약간 여자에 별로 관심 없고 되게 무덤덤하고 약간 그런 타입이어서 성인 되고 나서도 여자친구가 정말 몇 년 동안 진짜 오랫동안 없었던 걸로 아는데 최근에는 그 사진을 보니까 약간 최근에는 사진을 보니까 약간 여자친구가 생긴 그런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훈이도 뭐 잘 살고 있겠죠. 지금 훈이는 한국에 내 고향에 그 집에 아직도 계속 살고 있을까요? 저는 미국에 와버렸는데. 예, 아무튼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